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고전 속에서 인생의 교훈을 찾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오늘 우리가 살펴볼 구절은 맹자에 나오는 구절입니다. 바로 사하사상지입니다. 이 구절은 선비는 무엇을 자신의 임무로 생각해야 합니까? 자기 뜻을 높이는 일을 하여야 한다 는 뜻으로 자신의 뜻을 높이고 삶의 목적을 실현하는 것이 진정한 선비의 역할이라는 중요한 교훈을 담고 있습니다. 오늘 이 교훈을 통해 우리가 각자의 삶에서 무엇을 목표로 살아야 할지, 그리고 어떻게 자기 뜻을 높여나갈 수 있을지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특히 옛글 속 인생 수업 시청자분들에게는 이 교훈이 큰 의미가 될 것입니다. 그럼 이제 이 교훈을 하나씩 풀어보겠습니다. 먼저 선비에 대해 생각해 봅시다. 맹자가 말하는 선비란 단순히 학문을 닦고 지식을 쌓는 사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선비는 자기 자신을 다스리고 자신의 뜻을 실현하는 사람입니다. 그 뜻을 높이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며 자기 삶의 목표를 설정하고 그것을 이루는 것을 자신의 임무로 삼는 사람이 바로 선비입니다. 자기 뜻을 높인다는 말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이것은 단순히 높은 지위나 명예를 추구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내면을 성장시키고 그 성장으로 세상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것을 의미합니다. 자기 뜻을 높인다는 것은 자신의 목표를 명확히 하고 그것을 이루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는 것입니다. 이제 자기 뜻을 높인 예를 들어볼까요? 예를 들어 공자를 생각해 봅시다. 공자는 자신의 뜻을 높이는 일을 위해 평생을 바쳤습니다. 그는 세상의 명예나 권력을 추구하지 않았고 오로지 인간성의 도리를 실현하고 올바른 사회를 만들기 위한 교육과 철학에 집중했습니다. 그의 뜻은 세상의 사람들에게 진리를 전달하고 올바른 길로 이끄는 것이었습니다. 공자는 왕이 되기를 원한 것이 아니라 자신이 믿는 바를 실현하기 위해 평생을 바쳤습니다. 그는 자기 뜻을 높이는 일을 했기에 그의 가르침은 오늘날까지도 많은 사람들에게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공자는 왕이 되지 않았지만 세상에 더 큰 영향을 끼친 선비였죠. 이와 같이 자기 뜻을 높인 선비는 단순히 개인의 목표를 넘어 세상에 의미 있는 영향을 미칩니다. 우리 각자의 삶에서도 자기 뜻을 높이기 위해 노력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 뜻이 바로 자기 발전이며 그 발전이 사회나 다른 사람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면 그것이 진정한 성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제 우리 시청자분들에게 이 구절이 어떻게 적용될 수 있을지 생각해 봅시다.
인생의 후반전에 접어들며 많은 분들이 내가 이 나이에 무엇을 해야 할까? 하는 고민을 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맹자의 가르침은 바로 이 시기에 더 큰 의미가 있습니다. 우리는 모두 어떤 목표를 가지고 살아왔고 그 목표를 이루기 위한 길을 걸어왔습니다. 그러나 새로운 시대에 접어들면서 그 목표가 달라지기도 하고 새로운 목표를 세우게 되기도 합니다. 이때 자기 뜻을 높이는 일을 찾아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퇴직 후의 삶을 살아가는 분들은 자신이 어떤 일을 하면서 의미를 찾을 수 있을지 고민할 때가 많습니다. 이럴 때 자기 뜻을 높이는 일, 즉 자기 자신이 진정으로 원하는 일을 찾고 그 일을 통해 삶의 의미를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어떤 분은 퇴직 후 새로운 취미를 찾으며 자기만의 공간에서 그림을 그리거나 음악을 배우며 인생의 후반을 더욱 의미 있게 보내기 시작했습니다. 또 다른 예로는 자기 경험을 바탕으로 다른 사람들에게 인생의 교훈을 전달하는 일을 시작한 분도 있습니다. 이처럼 자기 뜻을 높이는 일은 나이가 들어서도 충분히 가능한 일입니다. 오히려 자신의 경험과 지혜를 바탕으로 더욱 깊은 뜻을 실현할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자기 뜻을 높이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가장 중요한 것은 작은 목표를 설정하고 그것을 하나씩 이루어 나가는 것입니다. 자기 뜻을 높이는 일이 반드시 거창하고 큰 일만은 아닙니다. 일상 속에서 작은 목표를 이루는 것이 큰 뜻을 실현하는 첫걸음입니다. 예를 들어 하루에 책 한 권을 읽는 것, 새로운 취미를 배우는 것, 가족과 함께 시간을 보내는 것, 봉사활동에 참여하는 것 등 작은 일부터 시작할 수 있습니다. 이 작은 일들이 쌓이고 쌓여 결국 자기 뜻을 실현하는 큰 결과로 이어지게 됩니다. 또한 자기 뜻을 높이는 일은 남을 돕는 일에서 더욱 의미를 찾을 수 있습니다. 자기 자신이 진정으로 의미 있는 일을 찾고 그것을 통해 타인에게 도움을 주는 것, 이러한 일이야말로 더 큰 만족과 보람을 느낄 수 있게 만듭니다. 오늘 맹자의 구절을 통해 자기 뜻을 높이는 일이 선비의 임무이자 우리 삶의 진정한 목적임을 알게 되었습니다. 자기 뜻을 높이는 일은 단순히 명예나 권력을 추구하는 것이 아니라 내면의 평화를 유지하고 자신이 진정 원하는 일을 찾고 그것을 이루는 과정입니다. 여러분도 오늘부터 자기 뜻을 높이는 일을 찾아 더 의미 있고 보람 있는 삶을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자기 뜻을 높이는 일이 결국 더 큰 행복과 만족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오늘도 고전 속에서 얻은 교훈을 여러분과 나누었습니다.
이 교훈이 여러분의 삶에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좋아요와 구독 버튼도 잊지 마시고 자기 뜻을 높이는 삶을 살아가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